안녕하세요, 이피디입니다. 오늘도 역시 이 차선에 붙어 있고 깔끔하게 개별 등기되어 있는 단독주택 하나 소개시켜 드리러 왔고요. 여기 주황색 대문이 인상적인 이 집입니다. 파란 하늘이 너무 돋보이죠? 정말 예쁜 집인데요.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이 문을 열면 주차 라인이 있으니까 여기다 차 주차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차고지 증명제 당연한 거고요. 자, 들어오실 때 여기 디딤석이 잘 깔려 있는 거 보이시죠? 오, 근데 이 집 마당이 엄청 넓어요. 자, 마당 보이시나요? 마당이 엄청 넓은 집이에요. 보통 타운하우스든 단독주택이든 마당이 많이 안 넓어서 걱정하셨던 분들은 이 집 진짜 눈여겨봐 주세요. 마당도 넓고요. 뭐 여기에다가 따로 수영장을 어, 파셔도 될 만큼 충분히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조경수가 참 잘 돼 있고요. 이제 돌로 어느 정도 구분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군데군데 뭐 이제 뭔가를 심으셔도 되고 꽃밭을 더 가꾸셔도 될 것 같고요. 이쪽에 수도가 여기 나와 있어 가지고 충분히 잔디 관리하시기, 나무 관리하시기 좋게 호스 당겨 가지고 물 주시기 너무 좋게 돼 있고요. 요 뒤로도 잔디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. 보이시죠? 야, 생각보다 이 집에 공간이 굉장히 넓네요. 이, 이 잔디 깎으시려면 여름에 조금 고생은 하시겠지만 이 넓은 정원 관리해 보시는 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 일 층에 보시면 발코니 있는 쪽에 썬룸을 만들어 놓으셨어요. 오, 썬룸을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여기서 들어오셔가지고 등 키시고 이제 이것저것 뭐 바베큐 파티도 하시고 식사 같은 거 즐기시면서 아이들 뛰어노는 것까지 보실 수 있는, 오, 요런 공간도 따로 만드셔서 부수적으로 내 차비가 또 들어가지 않은 아주 좋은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. 요런 거 만드는 것도 꽤 드는데. 자, 여기 앉아서 이제 커피도 한잔 드시고 지인분들하고 얘기도 하실 수 있고 충분한 공간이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주택에는 이런 흔들의자 꼭 필요하시죠. 이 야간에, 지금은 아직 조금 덥긴 하지만 이제 날이 조금 조금 선선해지잖아요. 야간에 이런 데 앉으셔가지고 도란도란 얘기하시면서 전원생활 즐기신 거 추천드립니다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방화문에 번호키 되게 잘 돼 있고요. 자, 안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깔끔하게 문이 두 칸, 네 칸이라고 봐야 되겠죠? 신발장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. 중문이 반투명이긴 하지만 어우, 근데 색깔이 되게 예쁘게 잘 돼 있네요. 중문 특이하다. 자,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. 음, 자, 거실입니다. 오, 널찍하죠? 이 소파가 굉장히 크거든요. 한 오 인용 되나요? 오, 충분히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낮잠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도 되겠고요. 이 공간이 넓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티비보다 더 큰 걸 갖다 놓으셔도 전혀 피로, 피로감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아주 넓은 곳이고요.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. 자, 이중창으로 해가지고 마당으로 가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, 그리고 통창으로 잘 연결이 돼 있네요. 역시 단열이 잘 되는구나. 지금 밖에 온도가 굉장히 뜨겁거든요. 근데 문을 딱 닫으니까 열기가 없어. 되게 시원해. 그리고 아트월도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, 요런 거 붙이기에 생각보다 가격이 좀 세다고 들었었는데, 오, 잘 준비해 놓으셨어요. 자, 요 바로 뒤로 보시면 주방입니다. 주방도 좁지 않아요. 어, 최신형 냉장고부터 기본적인 게 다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가 되고요. 넓은 개수대랑 공간 활용을 되게 잘 하시고, 이 상부장이 있어서 답답해 보일 수도 있지만 공간 활용을 하실 수 있게 좋아서 저는 이거 추천드려요. 너무 없는 것보다는 수납 공간이 좀 있어야 되니까. 자, 이제 인덕션 잘 준비되어 있고요. 후드까지 깔끔하게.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해서 여기에서 이제 식사하시면서 다 같이 즐기실 수 있는 주방하고 거실하고 너무 답답해 보이지 않게 이렇게 넓게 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쪽 문을 한번 열어보면요. 아, 여기는 세탁기하고 건조기 타워형으로 충분히 놓으시고요. 김치냉장고 이쪽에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응, 여기는 김치냉장고 놓으시긴 했네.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잖아요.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다용도실 잘 돼 있고요. 자, 일단 일 층에는 이제 방을 가봐야겠죠. 일 층에 대부분 방이 하나거든요. 요즘은 그런 추세더라고요. 자, 일 층에 오, 널찍한 공간입니다. 방, 첫 번째 방이고요. 시스템 에어컨 있고 사이즈가 꽤 있는, 어, 협탁이랑 다른 거를 놓을 수 있는 거의 킹 사이즈 수준의 그런 침대 같은데, 오, 공간이 꽤 남아요. 그리고 붙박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짝짜리, 문이 일곱 개짜리고요. 요 안으로 살짝 더 들어오시면 또 슬라이드 형식의, 슬라이드 형식의 붙박이가 또 있어요. 야, 여기 수납 걱정 안 해도 되겠다. 그리고 여기 환기창 보이시죠? 응. 그리고 여기 방충망이 있어야지 환기가 잘 되겠죠? 드레스룸으로 충분히 사용하시기 좋은 상황이고요. 화장대까지 여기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부부욕실은, 아, 그러니까 안방은 당연히 부부욕실이 있어야겠죠. 요 안쪽에 자, 욕실이 있고요. 칸막이는 없어서 그냥 쓰시긴 건식으로 쓰실 수는 없겠지만 충분하고요. 지금 이 선은 그 <laughs> 제습기 선 같아요. 제습기. 아무래도 틀어놓다 보면은 조금씩 물이 빠져야 되기 때문에 샤워하시기 편하실 거고, 환기창에 그 방충망까지 잘 돼 있으니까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일단 일 층 공간은 다 봤고요. 아, 한 군데 더 있었다. 자, 일 층에도 역시 공동욕실이 필요하죠. 공동욕실. 아까 부부욕실 있었고 공동욕실. 자, 부부욕실보다는 좀 더 큽니다. 좀 더 크고 샤워, 샤워 부스가 있는데 여기 문은 안 달려 있어서 훨씬 나으신 것 같고요. 쓰시기 너무 좋은 공간. 음, 약간의 건식으로도 쓰실 수 있겠지만 물이 많이 안 튀면 굳이 음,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비데까지 잘 준비되어 있고요. 참고로 여기는 집기는 포함이 아니니까 그건 감안하고 보셔야 되고, 집기는 우리 고, 저기 매도인 거니까 이렇게 없다고 생각하시고 공간을 보시면 좀 더 넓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계단 매트를 활용한 여기 창고 공간이 꽤 넓어요. 요, 요 기역자 형식으로 돼 있어갖고 충분히 수납도 가능합니다. 그럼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자, 올라가는 계단도 충분히 나무 계단으로 튼튼합니다. 자, 이 층에도 올라오다 보면 환기창이 있어서 충분히 방충망 해놓고 환기하시면 전혀 문제 없으실 것 같고요. 이런 작은 공간에 일 층까지 내려가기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작은 냉장고 이런 공간에 한번 놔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요. 자, 여기가 이 층의 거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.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. 오, 충분히 여기 앉아서 티비 보시면서 음료 같은 거 저기에서 갖다 드실 수 있고. 자, 여기, 여기 공간 한번 볼까요? 요, 여기 공간이 이 층의 베란다 공간입니다. 아, 넓다.
오, 베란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. 시야가 탁 트이고요. 여기 수도가 있는 거 보니까 야외 욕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다가. 다 아래다 놓으면 우리 도로에 인접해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프라이빗한 게 별로 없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 야외 욕조를 놓으셔도 될 것 같고, 아, 여기 또 sunroom이 있네요. 발코니에 sunroom이 있어요. 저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긴 한데 이왕 온 김에 여기 한번 보고 갈게요. 오, 야외 욕조는 여기다 해야겠구나. 여기 sunroom 공간이 있어서 진짜 아무도 모르겠어요. 진짜 아무도 몰라. 아무도 안 보여. <laughs> 여기에다가 야외 욕조를 담으시면 너무 좋겠어요. 그리고 환기창 다 되게 창문이 크니까 지금은 닫혀 있어서 좀 더운데 문을 싹 열면 되게 시원하겠어요. 오, 이 공간 아주 좋아요. 우리 아이들도 그렇고 누가 오셔도 충분히 이 안에서는 떠들어도 밖에 들리지 않잖아요. 아주 괜찮은 공간입니다. 자, 이제는 베란다 공간이랑 베란다 sunroom 있는 공간을 다 보셨고요. 자, 거실에서 왼쪽 편. 여기가 이 층의 안방이 되겠죠? 아까 베란다 sunroom 있는 공간으로 바, 바로 가실 수 있는 문 여기 또 있어요. 일로 들어가셔도 되고 아까 저쪽 거실에서 들어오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고요. 여기도 역시 붙박이가, 붙박이가 있으셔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요즘에 수납 걱정 안 하게 참 잘 만드시네, 집들을. 충분히 거주하실 수 있는 곳이니까 눈여겨봐 주시면서 우리 또 다른 공간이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본 게 일 층에 방 하나, 이 층에 방 하나 보셨죠? 이번에 이 층에 방 두 번째 거. 방 두 번째. 여기는 지금 에어컨이 없고요. 그러니까 일 층 안방에, 그 다음에 이 층 안방에는 에어컨이 있습니다. 그 대신 이 방에는 에어컨은 없지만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어, 여기 환기창이 잘 돼 있어서 조망권도 나쁘지 않아요. 음, 아주 시원한 조망권을 자랑하고 있고, 여기는 아이방이나 손님방으로 간단하게 쓰시긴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 층의 이제 마지막 공간. 역시 욕실은 잘 준비되어야 되겠죠. 이 층 욕실까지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일 층 공동욕실하고 이 층 공동욕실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환기창 그리고 방충망까지 잘 준비되어 있는 거 보이십니다. 아, 이 집은 방도 세 개, 욕실도 세 군데. 어, 일 층, 일 층에는 테라스, 이 층에 발코니에 테라스까지. 공간이 되게 널찍널찍하고 전체적으로 마당까지도 아주 널찍합니다. 이제 이 집의 모든 공간 다 본 것 같으니까요. 소장님, 매물 정리 한번 해주실까요?
네, 제주시 한경면 고산리가 되겠고요. 토지 면적은 사백오십구 제곱미터 백삼십구 평입니다. 지목은 대지고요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팔십 퍼센트가 되겠고요. 건축면적은 구십구 점 공이 제곱미터 삼십 평입니다. 방 세 개, 욕실 세 개, 이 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주차장은 한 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협의 입주가 가능하고요. 관리비는 따로 없고요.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건축된 건축물이 되겠습니다. 조용한 마을 안에 위치하고 있고요. 출입문 기준으로 남서향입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이 되어 있고요. 여기서 버스 정류장이 걸어서 이 분이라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하나로마트, 고산초등학교, 한경면 출장사무소 모두 다 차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. 엉알해안은 차로 칠 분, 수월봉은 차로 팔 분이면 가실 수 있는 거리에 있네요. 마지막으로 제주공항에서는 차로 육십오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
어떻게 보셨습니까? 어, 고산이라고 너무 외곽이라고 하지만 한적한 곳이고 마당도 넓고 이 층 집, 나만의 전원주택, 그리고 어, 세컨하우스를 쓰실 분들, 거주용으로 한적하게 즐기실 분들, 여기 한번 진짜 눈여겨봐 주시면서 더 자세한 궁금사항이 있으시면 송 소장님께 전화를 주시면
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고산리 예쁜 단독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